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만들어 볼 메뉴는 오렌지 당근 주스입니다. 오렌지와 당근은 모두 주황색, 노란색 색소를 가지고 있죠. 이러한 노란색 색소를 지닌 음식을 옐로우 푸드라고 해요. 옐로우 푸드는 눈의 시각 기능을 좋게 하고 아이들의 면역력을 향상시키기에 아주 좋은 영양소를 지닌 그러한 식품들입니다. 이러한 식품들에는 오렌지와 당근 그리고 파인애플과 같은 과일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오늘 메뉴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렌지는 껍질을 벗겨서 준비하시고 당근은 끓는 물에 데쳐도 되시고요. 전자레인지에 돌려서 익혀 준비해 주셔도 됩니다. 이 밖에 얼음이 필요합니다. 주스는 아무래도 차게 마셨을 때 더 맛이 좋기 때문에 적정 온도를 유지해 주는 것이 좋아요. 그래서 얼음을 사용하게 됩니다. 오렌지와 당근의 자체에 들어있는 당을 이용한 자연 채소를 이용한 이러한 음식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믹서기에 준비한 재료를 모두 넣어서 믹싱하면 모든 조리 과정은 끝나는 거예요. 먼저 오렌지를 넣고요. 다음 분량에 익힌 당근을 넣어줍니다. 그리고 얼음을 넣어줍니다. 재료를 모두 넣은 후에 믹서기에 돌리면 되겠습니다. 갈아진 음료를 잔에 떨어서 드시면 됩니다. 기호에 따라 꿀을 조금 넣으셔도 좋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천연재료 당근과 오렌지를 이용한 무가당 주스를 만들어 보았습니다.